코쉐딩 이걸 사용해줄 거예요. 근데 코쉐딩이 밀리지 않으려면은 파우더를 잘 해줘야 돼요. 코 쉐딩할 부분에. 파우더는 바닐라 코를 써줍니다. 그래서 코 벽 부분 지나가주면서 해줘요. 왜냐면은 파우더를 안 해주면은 브러쉬 자국이 그레이시쿨 색깔이 좀 더 제 얼굴에는 그림자처럼 발색이 돼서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주디돌 안 쓰고 주디돌 안 쓰고 <laughs> 주지돌 이러고 있네. 주디돌 안 쓰고 페리페라 씁니다. 이게 그리고 색깔도 3개가 있어가지고 더 좋아요. 근데 롬앤 것도 그 색깔이 여러 개가 있어서 써볼까 하는데 너무 커가지고 약간 고민. 어쨌든 보이나? 이걸로 이제 저희 뭐야 가이드라인 뼈대 이걸로는 약간 넓게 해줘도 돼요. 제가 거울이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를 보고 하고 있는데 괜찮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그림자를 주면 안 되고요. 그러면은 중안부가 길어 보여요. 얼굴이 짧은 분들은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고 싶다, 뭐 길어 보이고 싶다, 좀 성숙해 보이고 싶다 하면은 여기부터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얼굴이 이제 길기 직전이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안 하고 여기 이렇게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약간 한 1cm 차이지만 그게 되게 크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냥 이제 정리도 해줄 겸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건 살짝 넓게 해도 돼요. 넓게. 근데 또 여기까지 가면 안 되겠지? 여기까지. 그리고 제가 이 부분이 살짝 평면적인 느낌이 살짝 있는 얼굴이어서 이쪽에 좀 위주로 음영을 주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랑 얘를 섞어요. 그래서 약간 여기를 한번 잡아주고 한 번 더 해서 잘하고 있겠지? 잘 보이겠지? 이렇게 약간 요래 해서 여기를 한번 잡아줘야 돼. 그래야 콧대가 있어 보여요. 여기만 하면 코끝에 이게 집중이 되어가지고 오히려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주고 가운데는 냅두고 그래야 코가 짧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 저는 날렵한 코 좋아해서 촉 끊어버려요. 이렇게 촉, 촉 끊어버려요. 그리고 잔여량으로 이렇게 한번 쓸어줍니다. 내가 말을 진짜 못하거든요? 이해가 될라나? 그러니까 결론은 콧볼을 작아 보이고 싶다고 콧볼까지 쉐딩을 해버리면 그 콧볼 쉐딩한 부분까지가 오히려 더 내 코 같아 보여서 코가 더 커 보인다는 점. 그래서 코 요 부분만 잡아주고 코 여기는 그냥 한번 터치로만 죽여주는 정도로만 하고 냅둬야. 그리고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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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콕 집어줘야 되는 부분은 요인 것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진하게 하면 안 돼요. 거의 잔여량으로 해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걸로 다시 그리고 쭉쭉쭉쭉 해버리면은 안 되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해됐어요? 약간 쭉쭉쭉쭉 해버리는 게 아니라 쭉쭉쭉쭉. 오케이? 그 다음에 요놈 요놈을 섞어줍니다. 요래 요래. 그리고 방금 했던 그 부분 여기를 또 한번 싹 잡아줘. 여기를 싹 잡아줘. 그리고 여기를 싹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를 얼굴이 평면적이어서 사진을 찍었을 때 얼굴이 너무 납작하게 보인다, 넙대대하게 보인다 하는 분들은 여기랑 여기를 잡아보세요. 여기만 잡으면 안 되고 여기. 저도 실제로 볼 때는 그 정도는 아닌데 사진을 찍으면 얼굴이 무슨 돈가스 망치로 친 것처럼 생겼거든요. 사진을 찍으면. 그래서 저는 항상 쉐딩 같은 거 할 때 여기를 좀 많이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확실히 얼굴이 그 입체감이 달라요. 여기부터 내려오는 게 아니라 요 오케이? 여기도 하면서 약간 인중도 한번 약간 요래 요래 해주고 해주면 코쉐딩 끝입니다. 아, 근데 코가 더 짧아 보이고 싶다 할 땐 이렇게 이걸로 해서 진짜 끊어버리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잉, 잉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팔자를 그리려다가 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요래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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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런 느낌 있어요. 해주면 끝이고 이제 코쉐딩 하면서 약간 가루가 날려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퍼프, 그러니까 쿠션을 안 묻히는 편이에요, 저는. 안 묻히고 딱 이렇게. 왜냐면 꾹꾹 누르면 또 있어. 나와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저는 컬러그램 심쿵 피치인데 묻혀갖고 코를 보면 어쨌든 이 부분이 이제 하이라이트를 줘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걸 전체를 주면 주진 않을 거 아니야. 어느 부분에 주느냐면 코가 짧아 보이고 싶을 때는 분명 내 코끝은 여긴데 약간 요쯤에 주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라 살짝 위쯤. 살짝 위쯤. 오케이? 그리고 입체감을 주고 싶을 때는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해주고, 눈 앞머리는 근데 지금 이미 한 상태긴 해요. 어쨌든 그리고 왜냐면은 아까 일직선 그 부분에 해주면 코가 거기부터 여기까지인 느낌이 들어서 살짝 밑에 해주는 거예요. 근데 또 그럼 안 해주면 되잖아요. 이럴 수 있는데 안 해주면은 분명 하이라이트 하기 전에는 둘 다 살아있었어. 근데 여기는 하이라이트를 해주면서 여기가 더 살아버려서 여기가 상대적으로 죽어 보여. 그러면은 쉐딩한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도 해주기는 해야 돼요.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안녕.